어, 이천십이 년에 알렉스넷이라는 게 발표가 됩니다.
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비전 인공지능의 에, 시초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어, 여기 보시면 그, 그 에러율이 십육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그 전년도에 그 영상 인식 대회에서 일 등 했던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딥러닝이 아니고 shallow learning을 썼는데요.
음,
이제 shallow learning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어떤 주요 특징을 끄집어낸 다음에 어, 뒷부분 분류에만 간단하게 인공지능을 쓰는 방식입니다.
음. 네, 네.
이런 경우는 에러율이 이십오 점 팔 퍼센트였는데 이게 이제 십육 점 사 퍼센트까지 엄청나게 개선이 되고요.
음,
그리고 나서 세상 사람들이 이제 깜짝 놀라게 됩니다.
음,
근데 이 알렉스넷이 이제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는데 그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그 네트워크를 개발하고 소스 코드를 전부 오픈을 합니다.
음. 아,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예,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성능에 놀랬는데 소스 코드까지 오픈하다 보니까 그걸 바탕으로 이제 연구를 하게 되고 또, 어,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에러율이 십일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저, 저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소스 코드를 오픈합니다.
음,
그러면서 그 소스 코드를 오픈하는 게 전통처럼 굳어지게 되고, 어, 더 많은 연구자들이 몰리고, 뭐 그래서 불과 수년 만에, 어, 여기 보면 이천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에러율이 삼 점 오칠까지 떨어지면서, 어, 어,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오 퍼센트 정도인데, 예, 그 능력을 이제 추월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어, 네, 네. 네, 네.
또 다른, 어, 의미는 뭐가 있냐면 알렉스, 아, 잠깐, 알레, 알렉스넷을 발표할 당시에, 어, 어, 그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사용했습니다.
아, 네. 음, 네, 네.
엔비디아는 자기들의 지피유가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를, 어, 그래픽 연산을 하지 않는 다른 곳에도 계속 쓰고 싶어 했고, 그래서 지피지피유라는 용어까지 개발을 해왔는데 이 사람들한테 알렉스넷의 발표는 아무래도 천재일우의, 어, 기회가 됐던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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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엔비디아는, 어, 자기들의 모든 역량을, 어, 이 인공지능의 프레임워크를 개발하고 지원하는 쪽으로 쏟게 되고, 그 이후로 불과, 어, 이천십육 년에 뭐 한 십에서 이십 불 정도 했던, 어, 엔비디아의 주가는 현재 한 육백 불, 육백 달러대까지 예, 성장하게 됨으로써 한 삼십 배 이상의 성장을 했고, 어, 반도체 기업 중에 최고의 기업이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음, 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오 년에 그 알렉스, 어, 이천십오 년에 레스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의 인식보다 사람보다 훨씬 더 잘 인식을 하게 되면서, 어, 에이아이하고, 어, 사람 간에 이제 누가 잘 인식하는지 인식 논쟁은 끝나게 되고, 어, 이천십육 년 이후로는 이제 서로 좀 더 다른 분야로 이제 연구가 흐름이 가게 되고요.
그렇죠. 네. 음, 음, 음.
우리 머신비전 분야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에이아이를 조금씩 적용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런 시도를 해왔고, 어, 저희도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런 시도에 이제 발맞춰서 이천십육 년에 국내 최초로 이제, 어, 딥러닝 비전 소프트웨어를 출시하게 됩니다.
네, 네, 그렇죠. 음, 음. 네, 그게 나비죠.
예.
네. 어쨌든 아까도 이제 계속 그 인공지능 말씀하셔 나, 아, 말씀하시면서 나오는 얘기가 이제 룰 베이스와 이제 딥러닝 요 부분들에 대한 얘기인데, 이 부분들을 뭐 간략하게 예, 비교 설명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예, 그 룰 베이스는 여기 이제 그림에서도 볼 수 있듯이 그 검사를 하려면 어, 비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영상에서 어떤 특징을 끄집어낼지를 그, 그 사람의 경험과 지식을 기반으로 합니다.
네. 음, 네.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특징이 잘 추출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특징 추출이 굉장히 어려운 경우도 있고요.
그렇죠. 음, 음,
그 다음에 상황, 상황에 따라서 적응적으로 판단해 줘야 되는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어, 이 룰 베이스를 적용하기가 어려웠었습니다.
음, 음,
반면에 이제 딥러닝 같은 경우는 음, 영상에다가 뭐가 잘못된 부분이고 어, 뭐가 옳은 부분인지라는 레이블만 달아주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비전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일은 컴퓨터가 알아서 반복 수행을 하면서 개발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그 얘기는 어떤 얘기가 되냐면 룰 베이스는 비전 전문가만이 할 수 있는 거였다면 어, 딥, 네, 딥러닝 ai 시대로 들어가게 되면 어, 도메인 지식을 알고 있는, 그러니까 이게 틀린 건지 맞은 건지를 알고 있는 비전문가도 어, 영상을 어, 비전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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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이제 비전 시장에 엄청난 혁신을 이제 불러오게 예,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음. 네. 네. 이석종 대표님은 머신비전 키워드로 인공지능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럼 ai가 이제 가져올 앞으로의 변화, 예, 어떨까요, 대표님?
예. 예, 저는 이제 한 네 가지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가 인라인화입니다.
네네. 네.
아까 이제 룰 베이스로 검사를 하는 경우에는 완벽한 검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최종 판정을 어, 사람을 집어넣어서 최종 판정을 해, 해야 했던 경우들이 좀 왕왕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어, 사람이 이제 최종 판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라인을 끊고 검사실로 어, 옮긴 다음에 거기서 검사를 하고 다시 라인을 흘릴 수, 흘려야 되는 그런 구조였는데, 인공지능은 이제 제일 검사를 잘하는 그 검사자의 눈높이로 학습을 하게 되면 결국은 사람까지 다 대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인공지능을 쓰게 되면은 기존에 인라인이 불가능했던 데까지 인라인이 가능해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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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네. 음,
이렇게 되면 이제 제조 공정에 큰 혁신이 올 수 있고 비용 절감도 가능하게 됩니다.
음,
두 번째로는 어 이제 복합 분석을 통해서 결함 공정을 도출할 수 있다는 건데요. 단순하게 이제 검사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 여러 제조 공정별 데이터를 모으고 또 lot별 편차를 모은다든가 해서 이거를 인공지능을 써서 종합적으로 분석을 하게 되면 결국은 이 불량의 원인이 어느 곳에서 왔는지를 추정해낼 수가 있게 되고요.
음, 음, 음,
이를 통해서 어, 그 문제가 되는 공정을 개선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수율이 향상되는 그런 효과를 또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효과로는 사람들이 이제 데이터가 중요하다고 해서 데이터를 막 쌓아놓고 어, 이렇게 쌓아놓았는데 사실은 사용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인공지능을 통해서 그런 데이터들, 매일매일 발생하는 데이터들을 뭔가 분석하고 그 변화하는 데이터로부터 어, 인, 인사이트를 얻어낸 다음에 그거를 이제 어, 그걸 통해서 잘 활용하게 되면 어, 결국은 ai가 이제 어떤 자원화가 될 수가 있게 되는, 데이터가 자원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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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또 한 가지로 이제 맨 마지막으로 꼽을 수 있는 건 새로운 검사 방식의 출현입니다.
어,
이건 이제 뭐 예를 들어 자동차와 같은 그런 큰 물체는 지금까지 이 비전 검사에 굉장히 큰 난제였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검사의 정밀도는 굉장히 높은데 어, 표면적은 굉장히 넓고 그리고, 그리고 광택도 심하고 또 음영 지역도 나올 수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한꺼번에 검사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네. 음, 음, 음,
근데 자동차 생산은 뭐 예를 들어서 컨베이어를 통해서 흘러가니까 뭐 팔십 초 내지 구십 초에 한 대를 봐줘야 되는데 이거를 한 네 명이 이렇게 이제 통상적으로 봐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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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뭐, 뭐 그런 경우에 자동차 한 대를 본다는 게 사실은 어렵잖아요. 그래서 명백, 어떤 때는 귀신같이 잘 찾아내는데 명백한, 어, 잘못, 뭐 심지어는 휠이 잘못 낀 경우도, 어, 발견 못하는 상황도, 어, 벌어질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어, 터널을 사용해서, 어, 특수 패턴 조명을 쏘고 어, 수십 대의 카메라를 배치한 다음에 에, ai를 통해서 이제 검사를 하게 되면 검사가 가능해집니다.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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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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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새로운 검사 방식이, 예, 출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음, 네.
머신비전 이제 component 관련해서도 변화가 충분히, 어, 예상되고요.
네, 네,
이거는 이제 뭐 제가 꼽은 건 아니고 여러 이제 매체들이 이 뭐 십 대 트렌드, 오 대 트렌드 이렇게 뽑았던 것들 중에 공통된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올린 겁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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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쓰리디 inspection입니다. 이게 이제 투디는 뭐 그동안 많이 해왔었는데 아까 보셨던 뭐 자동차 검사와 같은 그런 분야에 이제, 어, 특수 조명 기술들, 그 다음에 알고리즘 기술들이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쓰리디 검사 쪽으로의 수요가 점점 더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의 비전들이 주로 이제 가시광선 영역대, 그러니까 뭐 사백 나노에서 칠백 나노대를 사람이 볼 수 있는 영역대를 이용해서 검사를 했다면, short wave 아이알은 이제 보통은 구백 나노대부터 이천오백 나노대의 파장대를 말하는데, 여기는 사람은 볼 수 없지만, 어, 이제 이, 이 파장대를 찍게 되면은, 어, 기존에 못 봤던 것들을 볼 수 있기 때, 때문에, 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사과가 있는데 사과를 겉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예쁘고 좋은 사과처럼 보이지만 속이 이렇게 짓물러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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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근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 에스더블유아이알 카메라를 이용하게 되면 검사가 가능합니다.
음,
또한 꼭지로 이제 코아, 코아 익스프레스 이 점 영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네, 네.
기존에 이제 코아 익스프레스 이 점 영 가장 빠른 속도는 채널당 육 점 이, 육 점 이오 기가 비피에스였는데 이게 이제 시-, 두 배가 되면서 십이 점 오 기가 비피에스가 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아, 대용량 데이터들을 처리할 수 있는데 점점 더, 어, 적합해지면서, 아까 뭐 제가 자, 자동차 검사할 때 육십 대 정도의 카메라가 쓰인다고 했는데, 근데 그런데 이런, 어, 고속 전송 기술이 들어가게 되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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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렇죠. 음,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embedded 시스템인데요. 음, 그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점점 활성화되면서 요즘은 embedded 씨피유에 어, ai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코어들이 들어가고 있고, 그걸 통해서 굳이 피씨에서 돌리지 않더라도 어, embedded 씨피유만에서도 꽤 괜찮은 비전 알고리즘을 돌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음.
근데 그럼으로써 굳이 이제 예전에 쓰던 피씨라든지 어, 컨트롤 박스 같은 것들을 빼고 그냥 embedded 씨피유만으로 어, 간소하게 비전 시스템을 구현할 수 있는 게 가능해졌고요.
네, 네. 음. 아, 네, 간소하게. 네. 네. 네.
마지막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vision guided robotics입니다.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COVID, 어, 코로나 십구가 아, 요게 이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고요.
음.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런 이제 로봇들이 뭔가 원활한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어, 분명히 비전 데이터가 필요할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로봇을, 어, 로봇을 guiding 할 수 있는 비전 기술이 예, 중요한 트렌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예, 머신비전의 현재 예, 시장의 트렌드까지 짚어봤습니다. 예, 오늘은 맛보기였습니다. 맛보기. 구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개최되는 한국 머신비전 산업전에 오시면 지금 갖고 계신 궁금증 모두 해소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